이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잘 걸렸다. 다 왔군. 폐하. 역시 변하지 않았어. 이곳은 정말 정겹군. 이 바다네요. 알고 있는가? 나는 소시적에 이곳에서 살았다네. <laughs> 핫산 트트트. 불미스러운 일로 이곳에 귀양 오신 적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하지만 폐하, 지금은 이렇게 감상에 젖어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곳에도 동성파의 자객들이 폐하의 목숨을 노리고 있을지도. 오늘 맛있는 거 먹었음. 뭐 드셨어요? 아, 그런 건 다 알고 있네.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도. 폐하, 그러시면. 미안하네. 하지만 이것은 꼭 해야 하는 일이네. 어리석을지도 모르지만 내겐 아주 중요한 일이라서. 약속하지. 이 일이 끝나면 자네 말대로 하겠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게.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알겠사옵니다, 폐하. 네, 쉬어도 됩니다. <laughs> 일단 아니 장난으로 그러시는 건 알겠는데 너무 막 저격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저격하시는 거 안 돼요. 장난이시죠? 안녕하세요. 응, 누구지? <laughs> 바로 도망가죠. 말도 안 걸고. 폐주가 나타났다. 그쵸. 다들 무서워하죠. 당연히 연관되면은 다 죽기 때문에. 진짜 왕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진짜 불화가 될 수도 있다고 막 무슨 막 <laughs> 지금 레카드님 뒤에 있는 게 개팔자가 사팔자인데 그 뭐야 그 완전히 막 8촌까지는 멸할 것 같아요. 적어도 막 4촌을 멸한다고 하는데 원래는 뭐 한 8촌까지는 멸할 것 같아요. 왕이 이렇게 폐주를 당하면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이올렛 집 간다고 엄마가 만나게 해주겠냐? 이제는 더 만나면 안 되는데? 이제는 더 만나면 안 되는데 만나게 해주겠냐? 이것 봐, 트리스탄. 그대로야. 내가 황제가 되기 전에 남겨놓은 물건들이 그대로 있어. 이것이 바로 내가 옛날에 살던 집이야. 폐하의 잠저가 이런 허름한 집이었단 말입니까? 신으로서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후후후, 맞아. 자네 말대로 이곳은 허름해. 좁고 더럽지. 근데 반란을 일으키면은 보통 그런 것 같더라고. 그 동탁이 심지어 그 동탁이 굉장히 주지육림을 즐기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동탁이랑 관계가 있는 시궁의 친척까지 다 죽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시체가 그 창천항로 보면은 자세히 나오거든요. 창천항로 만화책 보면은 자세히 나오는데 진짜 시체로 막 둘러싸가지고 막 그래도 막 엄청나게 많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동탁이랑 관계를 맺은 사람들의 그 막 몇 촌까지 다 죽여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탁의 뭐 이제 아들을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궁녀들까지 다 죽였다 그러더라고요. 동탁을 죽였을 때 어마어마하게 죽였습니다.
<laughs> 그니까요. 그런 일이 많죠. 되게 왕국에 있는 그 정치가 굉장히 좀 잔인한 편이죠. 아무튼 하지만 나에겐 황궁에서 보내던 시절보다 이 허름한 곳에서 보내던 시절이 더욱 소중하게 남아있다네. <laughs> 잡담을 오늘 또 너무 많이 했나? 사람들이 또 많이 모이니까 잡담을 하게 되네요. 가난하고 비굴했지만 나와 내 친구와 바이올렛이 있었던 그 시절이. 독일, 트리스탄, 내가 왜 쫓기는 몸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와야 하는지 그 이유를 내가 말했던가? 아니옵니다. 그런 말씀은 전혀. 그저 이곳에 중요한 용무가 있으시다고만 하셨사옵니다. 그런가? 자네도 그건 알고 있겠지. 예전에 내가 이곳에서 귀향 생활을 보낸 적이 있다는 걸 말이야. 예, 주존 상제께서 정치적 모함에 빠지시어 폐하와 형님이 이곳으로 내쳐졌다고 들었사옵니다. 그래, 덕분에 꽤 많은 나날을 이곳에서 보냈었어. 사실 위험을 무릅쓰고 내가 이곳을 다시 찾은 이유는 문득 이번이 아니면 다시는 이곳을 못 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야. 나에게 이곳에서 꼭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는데 다시는 이곳에 못 온다고 하면 큰일이 아닌가. 그래서 이곳에 돌아온 거라네. 그런데 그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 내가 생각해도 좀 철없지만 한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온 거라니 정말 우습지. <laughs> 그 여자분이 바이올렛이라는 분입니까? 그렇다니 알고 있었나? 그 당시 언제 죽을지 모르는 나에게 바이올렛만은 진심으로 따뜻하게 대해주었지. 착하고 아름다웠어. 그렇사옵니다. 아, 그렇사옵니까? 그 마음은 신도 충분히 이해하옵니다만, 하지만 지금은 그때와는 많은 것이 변했사옵니다. 아, 알고 있네. 나도 이곳에 무언가를 바라고 온 것은 아니니까. 그저 한 번만 만나야 할 것 같아서 꼭 전해줘야 할 것도 있고. 이런 이런 쓸데없는 얘기가 길어질 뻔했군. 하여간 그렇게 말해두게. 말 안 해주는 게 이게 약간 뭔가 있어. 봐봐. 자, 서두르세요. 우리에겐 시간이 없으니까. 저기 방문을 열면 옛날 내가 쓰던 방이 있다니. 그리로 가세요. 저곳에서 찾아야 할 물건이 있으니까. 찾아야 할 것이라는 게. 후후, 따라와 보면 안다네. 달란트? 아닌가? 설마? 헐! 개잔인한 거 봐. 헐! 개잔인한 거 봐. 아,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반대파가 아, 얘가 다쳐가지고 여기서 칼 맞고 다쳐가지고 그 칼을 못 쓰게 된 거구나. 나 때문에 죽은 거야. 내가 죽인 거야. 폐하, 정신 차리십시오. 이럴 때 뺨따귀 때리던데 보통. 흐흐, 이거 생각보다 일이 쉽겠는데. 저자는 상처를 입었어. 흐흐흐흐. 이놈들!
어? 아니 이게 무슨 텐지! 내 놈은 누구냐? 어서 꺼지지 않으면 같이 죽여버리겠다. 텐지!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폐하를 알고 계시군요. 길게 설명할 시간 없고 어서 폐하를 안전한 곳으로. 알겠소. 얘도 정말 착하네요. 이 친구도. 게임이 생각보다 잔인해. 정말 충격이었어. 바이올렛이 죽었다니. 그때 나는 바이올렛이 나 때문에 죽었다는 죄책감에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지. 뭐든 아무래도 상관없었어. 그런 나의 여린 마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는지도 몰랐지. 그래가지고 그쵸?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일부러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길로 올 거를 뻔히 알고. 그쵸? 역시나 제가 예상한 대로 스토리가 흘러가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황제를 죽이려고 하는 거죠, 얘가. 황제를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뭐 솔직히 이거 말고 더 있겠나요? 이런 거 말고 더 있겠어? <laughs> 그쵸? 황제를 죽이려는 이유가 이거 말고는 없죠, 사실. 내가 정신이 들었을 때는 버틀러의 사촌 더크가 사는 게르나 고원에 도착해 있었어. 나 같아도 죽이겠다, 씨. <laughs> 그리고 내가 황제가 되면은 일단 정적들 다 쳐버리고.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그랬다면은 그랬겠죠. 그들은 내게 한동안 잠잠해질 때까지 이곳에서 조용히 지내라고 충고해 주었지. 보통이라면 그렇게 했어야 했겠지만 나는 이미 재위에도 생에 대한 애착도 없었어. 그저 죽지 못해서 사는 거라고 생각했지. 바이올렛. 그들의 도움으로 난 이곳에서 살아갈 수 있었다. 다행히 이곳은 고원이라 주민들은 대부분 정치지원인이라 신경 쓰지도 않았고, 게다가 버틀러들이 주민들에게 나의 신분을 속여주었다. 게르나 고원에서는 나는 도시에서 살다가 병에 걸려 잠시 요양차 이곳에 들린 사람으로 되어 있었다. 영차, 여기서 이제 농사 같은 거 지으면서 이제 목축업 하면서, 자 먹어라. <laughs> 음매 농축업 하면서 이렇게 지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야 이거. 여 더크. 아니 폐하, 이런 일을 하시면 안 됩니다. 물음표? 아, 이 꼬마가 또 개판 칠 것 같은데. 이 꼬마가 괜히 또 저기 나온 사람을 우리 아빠가 폐하라고 부르던데 폐하가 뭐야? 막 이래가지고 개판 칠 것 같은데 왠지 그럴 것 같다. <laughs> 하하, 신경 쓰지 말아요. 이런 일이라도 하지 않으면 조금 답답해서. 어린애들이 그냥 순전히 호기심으로 했는데 왠지 개판 날 것 같아. 왠지 그럴 것 같아. 무슨 얘기를 그렇게 몰래 해요? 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헤헤헤.
그렇다 이거지? 어쩐지 수상해. 왜 덕후는 텐지가 일하는 걸 보면 저렇게 난처해하는 거지? 그건 그러니까 텐지는 손님이고 일단은 병자라서. 아무리 그래도 너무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그렇다면 뭔가 몸을 움직이고 싶으면 우리 아빠에게 창봉술이나 배워보지 그래요? 아, 그니까요. 그래가지고 너무 빡쳐가지고 <laughs> 이제 진짜 죽여버려야겠다 황제를. 아, 너무 도저히 답이 안 나온다 이놈은 해가지고 그 뭐야 그래가지고 이제 복수를 다짐한 것 같아요. <laughs> 완전히 그쵸. 근데 정적을 죽이기 위해서는 원래 저렇게 잔인한 짓을 서슴지 않고 합니다, 애들이. <laughs> 황금투구에 조웅이가 잡으러 간다. 뭐야, 얘가 엄마인가 보네. 아니네. 아, 컸나 보구나. 컸나 보네. 이거는 도트는 되게 예쁘게 잘 그리네요. 그래도 3D에다가 2D 약간 비슷한, 그러니까 카툰 렌더링 같은 도트일까? <laughs> 하루 종일 진짜 창봉술하고 있네? 아니, 하루 종일 창봉술을 한 게 시골에서 칼이나 휘두르던 마리아랑 그 뭐야 귀족 나부랭이인 엘리워드보다 약하단 말이야? 너무하는 거 아니냐? 하루 종일 이렇게 비가 오나 뭐 어떠나 막 창만 휘두르는데? <laughs> 와, 진짜. 브리즈의 권유 때문에 결국 나는 단시에 단가창법을 전수받게 되었다. 너무나도 큰 괴로움과 허전함에 무언가 할 일을 찾던 나는 허전한 마음을 채우기 위해 봉을 휘둘렀다. <laughs> 그니까요. 봉 찌르기만 이렇게 많이 하는데, 아니 조자룡도 무슨 만화더라? 아, 잠깐만, 무슨 만화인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본 애들이, 그러니까 일본 고등학생이 삼국지 세계로 날아가가지고 펼쳐지는 얘기가 있어요. 그 만화가 뭔지 제가 까먹었는데 그런 내용의 만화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그 애가 고등학교에 이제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이 어디 어디 놀러 가다가, 아, 맞아, 용랑전이다. 맞아, 용랑전에서 <laughs> 이제 놀러 가가지고 삼국지 세계에 갔는데 좋은 얘기를 하는데 조운한테 진짜 찌르기만 몇 년 동안 계속 시켰다 그래요, 부모가. 그래가지고 난 왜 찌르기만 시키냐고 그래서 찌르기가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창술에서는 그것만 계속 시켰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그렇게 찌르기만 몇 년 한 조운은 무슨 용랑전이라고 굉장히 1부까지는 굉장히 나름 신선하고 재밌는 만화가 있어요. 근데 2부 와가지고 완전히 개판이 났습니다. 용랑전이 그러니까 일본에 사는 그 고등학생 두 명이 삼국지 시대로 끌려가요. 그래가지고 삼국지를 이미 읽은 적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이제 유비의 군사로 지내면서 이렇게 일을 펼치다가, 아, 모드전 같은 게 아니라 만화책이에요, 만화책. 이제 펼치다가 이제 뭐 아무튼 뭐 자기가 용의 아이라고 막 어떤 막 신비한 일이 일어나고 막 이렇게 돼가지고 막 그 뭐지?
그 펼쳐지는 이야기인데, 아무튼 그 약간 이프 스토리로 갑니다. 그 조조 적벽대전에서 조조와 유비가 화해를 해요. 그러니까 동맹을 맺고 사마의한테 속고 있었다 라고 하면서 그 뭐야 사마의가 악당으로 나옵니다. 아유, 잠깐만, 이거 완전 개스포일러인데 그럼? <laughs> 아무튼 사마의가 1부 끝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사마의가 결국에는 뭔가 천운을 받은 막 어떤 악마 같은 존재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걔를 막는 내용이에요. 아무튼 뭐 이프 스토리로 가가지고 뭐 중간중간은 재밌게 보실 수 있어요. 1부까지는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저도. 근데 2부부터 진짜 완전 개판돼가지고 못 보겠더라고요. 정말로 열심히 봉을 휘두를 때면 모든 시름이 사라지는 듯했고, 그래서 난 내가 생각해도 놀란 만큼 많은 훈련을 했다. <laughs> 그래, 야, 많은 훈련을 했는데 왜, 어? 네가 제일 약하냐, 우리 파티에서? 우리 파티에서 왜 네가 제일 약한 거야? 여자아이인 마리아보다 약하잖아, 네가. <laughs> 이 조용한 곳에서 나는 그동안의 모든 일을 봉끝에 날려버리며 괴로운 생각들을 점점 잊어갔다. 카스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9년이란 세월이 흘러가다. 이거 봐요. 9년 동안 창만 휘둘렀는데, 와, 뭐 진짜 막 창만 휘둘렀던 조운은 진짜 무슨 5호 장군이 돼가지고 막 활약을 하는데 얘는 뭐야. <laughs> 야, 조운도 5호 장군이 돼가지고 창만 찌르기만 한 조운도 5호 장군 돼가지고 활약하는데 넌 뭐야 대체. 창을 그냥 대충 휘둘렀네 이거. <laughs> 맞네, 이거 봐. 이 군인들 오잖아. 군인들 오늘 꼬라지 보니까 이거 봐. 들켰죠? <laughs> 같은 자세로 100만 번 찌르기만 해서. 지금 당장 모든 주민들을 집회시켜. 당장! 광장으로 집합. 반항한 자는 죽이겠다. 더크, 이것은 폐하 안심하십시오. 저자들은 폐하를 쫓아러 온 게 아니라 황궁에서 없어진 보물을 찾으러 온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걸 얘가 훔쳐간 거 아니야? <laughs> 텐지 읍근만 늘어났죠. <laughs> 읍근. 그런가. 왜 자꾸 그리고 카를이라고 나와? 이름이? 저들이 광장으로 모이라고 하니 저도 가보겠습니다만 폐하께서는 이곳에 숨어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혹시나 저자들이 폐하를 알아볼지도 모르니까요. 아닐세, 나도 가겠네. 괜히 이곳에 숨어있다가 발각당하면 더욱 오해를 살 걸세. 이미 9년이나 지난 일이고 하급 관리라면 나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니 나도 같이 가는 게 좋겠네. 이것도 설레발이 치다가 알아보고서 너 개판난다. 하지만 폐하 너무 위험합니다. 걱정 말게. 정말로 조용히 있을 테니까. 폐하, 하지 말라면 하지 마루요. <laughs> 하지 말라면 하지 마루요. 웅성웅성.
사라진 보물 찾는다고. <laughs> 얘는 왜 우물 위에 올라가 있어 근데? <laughs> 아니 꼭 우물 위에 올라가야 되냐? 아무튼 평화로운 마을에 소란을 피워서 미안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나도 이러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니니 양해 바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을에 소란을 피우는 이유는 단 하나. <laughs> 황제의 칙명으로 달란트를 찾으러 왔기 때문에. 달란트 찾으러 온 거 맞네. 달란트가 뭐냐고. 우린 그런 거 본 적도 들은 적도 없어. 조용. 그러니까 내가 그 달란트에 대한 것을 설명해주겠다 이거다. 얘가 하나 훔쳤구만 이거. <laughs> 왔군요. 오히려 이 아이가 죽을 것 같은데 나는. 달란트는 마치 작은 보석처럼 생겼다. 피처럼 붉은색을 띠고 있으며 어두운 곳에서 더욱 빛을 발하지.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왠지 달란트일 것 같다고. 달란트냐고. <laughs> 자, 혹시 달란트라고 생각되는 물건이 있으면 주저없이 내게 신고하라. 만약 그것이 진짜 달란트라면 황제가 내리는 큰 상을 받게 될 것이다. 알겠나? 알겠나? <laughs> 근데 외치는 건 병사들이 외치는데? <laughs> 이거 봐, 발견됐잖아. 이거 봐, 깜놀한 거 봐. 저 녀석은 분명히 수배 중인 패주 카를 페트라르카. 웅성웅성. 이거 봐, 들켰잖아. 뭐야 갑자기 패주라니. 여기에 패주가 어디 있다고. 저 사람이 우리랑 장난하나? 저기 저 파란 망토 입은 녀석. 저 녀석이 바로 패주 카를이란 말이다. 들켰다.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이거 봐, 괜히 설레발이 치다가. 하하하, 저 사람 정신 나갔나? 텐지씨를 보고 패주라니 웃기지도 않아. 아니 이놈들이 왜 안 믿는 거지? 이자는 텐지라는 사람이란 말이요. 그런 유명인과는 아무런 관련 없는 사람이지. 맞습니다. 저는 텐지라는 사람입니다. 그걸 또 흠하고 넘어가네? 거짓말 마라. 꽤나 오래전 일이지만 내 녀석이 얼굴을 잊어버릴 리가 없다. 넌 내가 기억이 안 나느냐? 나으리 대체 무슨... 나를 잘 봐라. 내가 누군지. 내가 바로 네 녀석이 9년 전 변방으로 내쳤던 노바우텐이다. 노바우텐. 이제야 기억이 나느냐? 카를 정말 솔직하지 못하군. 네 놈이 어떻게 다시 관직에? 가르쳐줄까? 사실은 황제 폐하의 부름을 받아서 말이지. 황제? 그렇다면 다인이 널 불렀다고? 하하하, 그렇지. 나같이 우수한 사람은 어딜 가도 인정받기 마련이거든. 다인이 그럴 리가. 하하하, 이 날을 기다려왔다. 너에게 복수할 날을. 내 놈에게 내쳐진 후 나는 인생의 끝을 맛보았었다. 차라리 죽는 게 편했을지도 모를 상황에 처했을 때도 있었어. 하지만 죽을 수는 없었어. 왜냐하면 나를 이렇게 만든 너를 내 손으로 잡아주기 전엔 편안히 눈 감을 수 없었을 것 같아서야. <laughs> 왜 이렇게 말이 꼬여?
내 녀석을 만나서 복수할 날을 학수고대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쉽게 만나게 되다니. 게다가 네 놈은 거액의 현상금이 걸려있는 수배자. 네 놈을 잡아가면 나는 부자가 될 수 있다. 흐흐흐, 하늘이 날 돕는구나. 이봐, 저게 정말 사실인 거야? 텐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죄송합니다. 처음부터 속일 생각은 아니었어요. 아니, 그렇다면 당신이 정말로 수배 중인 패주? <laughs> 다 물러서죠. 무서워서. 흐흐흐, 이제야 솔직히 털어놓는군. 이거 이래서야 쓰나. 한때 황제였던 사람이 마을 사람들을 속이다니. 텐지. 브리즈 위험하다. 너도 비키는 게 좋아. 그럴 순 없어요. 난 당신을 믿는걸요. 설사 당신이 진짜 카를 황제를 하더라도. 브리즈. 호, 이거 도망 중인 황제께서 바쁜 와중에도 여자를 하나 건졌군. 이거 정말 대단한걸? 노바우텐, 국민들의 피를 빨아먹던 기생충 같은 놈이 말이 많구나. 브리즈를 욕되게 하지 말아라. 당신이 날 비난할 자격이나 될까 몰라. 그새 잊어버린 거냐? 그 이름이 뭐더라? 그래, 바이올렛이었지 아마. 그 바이올렛도 그러고 보니까 창세기전 3에 나오죠. 바이올렛. 이게 진짜 창세기전 파트2랑 뭔가 연관되는 게 되게 많네. 그 창세기전 3랑. 그러니까 결국에는 파트2도 3니까. 무엇이? 네 놈 바이올렛의 일을 알고 있는 건가? 물론 물론 알다마다. 목이 빠지는 순간까지 내 녀석을 부르다 죽었지. 텐지 텐지하고. 가끔 꿈에도 나오기 때문에 잊혀지지도 않아. 설마 이놈 네가 죽인 거냐? 흥분하지 마. 나처럼 고귀한 사람이 그런 짓을 할 리가 있겠어. 난 다만 황제 폐하의 명을 따랐을 뿐이야. 다인 황제의 칙령 말이지. 다인? 다인이 바이올렛을? 폐하께서 저를 보호해주셔서 목숨을 부지하고 있습니다. 그 크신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얘는 왜 또 황제의 복장을 하고 있어? 다인 왜 그러시오? 그만 고개를 드십시오. 고맙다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우린 하나뿐인 혈육 아닙니까? 폐하. 근데 그 혈육이 배신 때리고 뒤통수 치고 <laughs> 쿠데타를 일으켰죠. 어쨌든 더 이상은 얘기하고 싶지도 않다. 얘들아. 예, 제자를 잡아라. 왜 이래요? 가까이 오지 말아요. 닥쳐. 꺄. 바이올렛. 바이올렛. 이놈들. 이래가지고 다 죽이나 보네. 그쵸? 다 죽이나 보죠. 그쵸? <laughs> 3명 죽였네. 다인 이놈 전부 복수해주겠다. 에이. 뭐들 하느냐? 어서 쫓아가. 어서. 게르나곤에서의 평화로운 생활에 젖어서인지 난 잠시 내게 일어났던 일과 바이올렛의 일을 잊고 있었던 것 같다. 아니, 잊고 싶었는지도 모르지. 하지만 벗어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나는 바이올렛에게 속죄하기 위해서라도 다인을 죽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뭐 그것도 그렇고 뭐 제대로 살게 안 해주니까 결국에는 복수를 뭐 꿈꾸는 것도 이해는 돼요. 일단 편하게 살게 해주진 않거든. <laughs> 마을을 나서서 그대로 왕국 쪽으로 도망을 치게 되었다. 아무리 내가 9년 동안 창봉술을 배웠다 해도 정식으로 훈련된 제국군 여러 명을 이길 수는 없고, 또한 설마 내가 그들을 이긴다 해도 마을에 피해가 가기 때문이지. 브리즈의 일은 그저 무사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왕국으로 도망치며 포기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병사들이 끈질겨서 마르티니까지 쫓아오더군. <laughs> 네? 창봉술에서 창을 6으로 바꾼다면? <laughs> 대체 그런 저질 개그는 <laughs> 이놈 이크크 위험하잖아. 저게 잡아! 야, 잡아보시지. 아, 숨이 받아라. 으아. 피하다니. 거기 서. 엄청 빠르네. 이게 어딜 가? 그만 따라와. 아, 저게 마르티니로 티니. <laughs> 세상에. 젠장, 이 상황에서 농담이 나오냐? 마르티니로 티니래. 헐. 아, 여기서 이제 얘 납치해가지고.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했어. 도대체 음료수는 어디서 구해오라는 거야? 아무리 찾아봐도 없잖아. 큰일이네. 마리아가 기다릴 텐데. 그냥 빈손으로 갈까? 아니야. 늦은 데다가 빈손으로 가면 더 맞을지도 몰라. 우물이라도 파지 않으면 <laughs> 우물이라도 파래. 에이, 어쩔 수 없군. 깍! <laughs> 뭐야, 남자가 왜 깍 이래. <laughs> 아니, 아가씨를 인질로 잡다니. 용서할 수 없다. 하하, 정말이지. 그땐 너무나 다급해서 정신이 없었어. 그때 조금 흥분해 있었고 다급해서 될 대로 되라는 심정으로 인질을 잡았지. 하하. 그땐 정말 여자인 줄 알았지 뭐라. 아, 시즈랑 마리아는 중간에 잠들었군. 아무래도 얘기를 너무 길게 한 것 같아. 쓸데없는 이야기지. 안 그런가, 엘리어드? 엘리어드, 자네도 자는가? 아, 아니요. 단지 조금 의외라서. 후후후후, 무리는 아니지. 아, 어쨌든 밤이 깊었으니 이만 자도록 하지. 나도 슬슬 잠이 오는걸. 아, 좋을 대로. 이래놓고서 엘리오드 달란트 챙겨서 튀는 거 아니야? 너네랑 같이 못하겠다고? 제국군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엘리오드가. 아까 그 상황에서 보통 사람이면은 인질을 잡은 텐지를 공격하잖아요. 근데 엘리오드는 지가 제국군이 싫다고 지 나라도 아닌 왕국 쪽에 있는 그 왕국 그 제국 병사들을 해치웠습니다. 죽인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텐지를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국군을 그 정도로 싫어해요. 그러니까 인질 잡고 도망치는 사람보다 제국군을 더 싫어합니다. <laughs> 엘리오드는. 그래가지고 제국 황제라는데 이 양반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텐지 되게 싫어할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아침이 밝았으니 앙스베르스로 가야 하겠군. 네, 폐하. 우리도 달란트를 쫓고 있는 중이니 일도 이렇게 되었고 또 어떤 녀석들이 달란트를 노릴지 모르니 자네가 앙스베르스에 도착할 때까지 함께 가도록 하지. 네, 폐하. 성은에 감읍들이 옵니다.
골도로와 철교. 일단 세이브하고. <laughs> 아, 뭐야 이거. <laughs> 영걸전 보러 왔습니다. 레키님 어서오세요. 예, 세이브하고 종료를 할게요. 외람된 말씀이었나 그쪽은 가는 길이 아니다. <laughs> 아, 그렇지. 누가 씨 날 노망난 사람으로 취급하네? 이 늙은이가? 세이브가 어디 있을까? 세이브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디 있을까? 아이템 있다. 로스트 치킨. 그래도 스토리가 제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긴 하지만 세이브. 오케이, 세이브하고 오늘 악튜러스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XSplit으로 다시 켜가지고 그 삼국지 영걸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자분들 많으니까 방종 대기 해놓은 다음에 XSplit으로 다시 킬게요. 그리고 악튜러스는 내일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악튜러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